오늘은 첫 수업으로요, 프로크리에이트의 전반적인 모든 툴들을 살펴볼 거예요. 자, 프로크리에이트를 켜면 맨 처음 화면 이것을 갤러리라고 해요. 여기에서는 자기가 작업했던 사진들을, 그림들을 볼 수 있어요. 이쪽에 보면은 선택, 가져오기, 사진, 플러스 버튼이 있는데요. 선택은 여기에 있는 그림들을 선택할 수 있고요. 또 가져오기에서는 내 아이패드에 저장되어 있는 파일을 가져올 수 있고요. 사진은 아이패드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을 가져올 수 있어요. 자, 더하기 버튼을 누르면요. 이거는 새로운 캔버스 나오죠. 새로운 캔버스에는 자기가 하고자 하는 사이즈에 맞춰서 캔버스를 열면 됩니다. 여기 보면 스크린 크기는요. 스크린 화면에 꽉 찬 크기고요. 밑에 보면은 이렇게 사각형, 정사각형도 있고요. A4 사이즈도 있고요. 또 새로운 캔버스 옆에 더하기 표시를 누르면요. 여기 사이즈 말고 자기가 설정을 하여 캔버스를 새롭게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밀리미터나 센티미터, 인치, 픽셀로 이렇게 정해진 규격에 맞춰 넣을 수도 있고요. DPI는 이렇게 여기서 조절하면 됩니다. 색상 프로필 밑을 눌러보시면요. RGB와 CMYK가 있어요. 보통 RGB로 되어 있는데요. RGB는 로 되어 있을 때 한번 볼게요. RGB는 색상을 보면 이렇게 선명한 색상들이 나와 있고요. CMYK로 한번 캔버스를 만들어 볼게요. 색상 프로필에서 CMYK로 눌렀을 때는 여기에 있는 색상들이 처음 RGB보다는 많이 다운된 색으로 되어 있어요. CMYK는요, 보통 출력소에 맡길 때 이걸로 많이 맡기고요. 보통 작업할 때는 RGB로 작업을 많이 하십니다. 자, 다른 것들은 그냥 설정한 대로 두시면 되고요. 우리는 RGB로 놔두고요.
크기는 지금은 스크린 크기로 할게요. 한번 클릭해 주세요. 그럼 스크린에 꽉 맞는 크기의 캔버스가 열렸어요. 또 여기에서부터 쭉 살펴보도록 할게요. 갤러리도 있고 요런 모양들도 있고요. 여기에 또 요런 모양과 색깔들이 있고요. 옆에 왼손잡이는 여기 옆쪽에 또 이런 바들이 있어요. 여기 맨 앞에 있는 갤러리부터 살펴보면요. 갤러리는요, 눌러볼게요. 앞으로 나가지는 거예요. 갤러리로 다시 나가지는 거예요. 다시 이렇게 누르면 들어가지고요. 그럼 여기 이 모양, 이거는 아이들이 스패너 모양이라고 많이 하는데요. 요 모양은요, 동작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이 동작에서는 파일을 삽입하고 뭐 사진을 넣고 텍스트를 추가하고 넣고 빼고 이런 것들이 되어 있고요. 또 여기 옆에 캔버스는 뭐 크기를 변경하거나 이런 보조하는 것들이 나와 있고, 공유는 어떤 식으로 저장을 하는지 이런 것들이 되어 있어요. 이미지를 삽입하거나 파일을 내보내고 크기를 변경하는 것이 바로 동작입니다. 자, 그 옆에 마술봉처럼 생긴 거는요, 조정이라고 해요. 조정은 색조, 채도, 밝기 이런 거 보이죠? 쭉 무슨 효과를 주거나 색깔을 수정하거나 이런 것들이 되어 있어요. 요것도 나중에 다 배워볼게요. 많이 쓰는 것들이에요. 그 다음에 옆에 이거는 아이들이 리본 같다고 하는데요. 얘는 선택이라고 해요. 이름이 선택. 원하는 곳을 이렇게 전체나 일부분을 이렇게 선택할 수 있어요. 이렇게 뭐 올가미 툴을 이용하여 원하는 대로 선택을 할 수도 있고요. 사각형이나 원으로 이렇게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색상 채우기가 지금 되어 있어서 그랬는데요. 자, 이렇게 하는 거고요. 여기 바로 옆에 이 마우스 커서 모양은요, 이름이 변경이라고 해요. 변경. 근데 수업할 때는 보통 변경이라고 그냥 안 하고요. 마우스 클릭 모양 이렇게 하면 애들이 잘 알아듣더라고요. 이것은요, 어떨 때 쓰냐면요. 크기를 조절하거나 각도를 조절하거나 위치를 변경하거나 이런 것들을 할 때 많이 써요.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위치를 변경하거나 뭐 이렇게 크기를 변경하거나 이런 거 할 때 많이 써요.
자, 그러면 여기로 점프해서 와가지고요. 여기 보면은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있어요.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있고 여기 다섯 가지가 있네요. 여기는 브러쉬. 브러쉬는 130가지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 브러쉬들이 많아요. 주로 쓰는 것들이 몇 가지 있고 또 잘 안 쓰는 것들이 있어요. 이 브러쉬들은 자기가 쓰기 편하게 조금 조절해서 많이 쓰고요. 또 이렇게 합쳐서 쓰기도 하고 뭐 새로운 브러쉬를 만들어서 커스텀해서 쓰기도 해요. 이렇게 돈을 주고 다운 받아가지고 쓰는 것도 많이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자기가 많이 쓰는 브러쉬를요, 한 곳에 넣어 놓는 것이 편해요. 여기에서 또 클릭하고 클릭하고 계속 찾아서 쓰는 것보다 내 파일을 하나 만들어 놓을 건데요. 지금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에서 요 왼쪽에 있는 줄을 쭉 내리면, 이렇게 내리면 더하기가 떠요. 더하기가 떠요. 요렇게 있죠. 요렇게 있다가 요렇게 밑으로 내려보면 더하기가 떠요. 더하기를 눌러주세요. 더하기를 잘 못 찾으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이렇게 내려보면 떠요. 그냥은 원래는 안 떠 있고요. 여기에 자기 이름을 적어줄게요. 이름을 적고요. 내가 여기서 많이 쓰는 브러쉬들을 여기에다 넣어 볼 거예요. 첫 번째로 넣을 브러쉬는요. 여기에서 스케치에서요. 스케치에서 이렇게 내려보면 6B 연필이 있어요. 이것을 자기 이름에 넣어 볼 거예요. 그냥 넣으면 여기에 있던 것이 옮겨지니까요. 복제를 하여서 넣어 볼 거예요. 6B 연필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밀으면 복제라는 게 떠요. 복제를 클릭하면요. 옆에 이렇게 날개 모양이 생겨요. 날개 모양이 생기면 복제가 됐다는 거고, 원래 기본은 날개가 없어요. 이런 것들은 기본이고 날개가 있는 것은 제가 따로 복제를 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기본이 막 없어졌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원래 복제했던 거는 다시 밀면 이렇게 삭제라는 게 뜨지만요. 원래 기본은 삭제가 되지 않아요. 복제만 돼요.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없어졌다고. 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복제된 6B 연필을 내 이름에 넣어 볼게요. 아이패드는 두 손을 사용해야지 한 손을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받치고 있거나 한쪽을 이렇게 다른 걸 하고 있기는 좀 불편하니까요. 항상 양손을 자유롭게 쓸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이렇게 브러쉬를 꾹 누르고 있으면요. 얘가 이렇게 더하기 표시가 누르면서 움직여져요. 그러면 내 이름을 누른 후에 이렇게 갖다 넣으면 생겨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너무 천천히 해서 이렇게 움직이죠. 내 이름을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져요. 들어가졌죠? 6B 연필. 자, 그 다음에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 스케치에 쭉 밑으로 내린 후에 오일 파스텔. 오일 파스텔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 다음에 복제. 날개가 생겼으면요. 그 날개 달린 애를 꾹 누르면 움직여지죠. 걔를 이름을 왼손으로 클릭한 후에 여기에다가 놓고 손을 떼면 됩니다. 그 다음에요. 이거는 지금 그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브러쉬들이에요. 잉크에서는요. 여기 밑으로 내려보시면 테크니컬 펜이 있어요. 테크니컬 펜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밀어서 복제. 날개가 뜨면 이거를 꾹 누른 후 움직여지면 내 이름 클릭, 여기에 넣고 손을 떼세요. 자, 다시 한번 또 잉크에서 또 어떤 것을 많이 쓰면요. 잉크에서 스튜디오 펜을 넣을게요. 스튜디오 펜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 다음에 복제, 날개가 뜨면요. 이거를 꾹 눌러서 내 이름을 클릭한 후에 넣으세요. 그 다음 서예에 제일 많이 쓰는 거예요. 모노라인. 모노라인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밀어서 복제, 그 다음에 날개 뜬 애를 꾹 누른 후 내 이름에, 이거 없어졌어요. 내 이름을 누르고 다시 넣으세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에어브러쉬에 소프트 브러쉬를 복제, 그 다음에 브러쉬가 움직여지면 이름을 클릭해서 다시 넣으면 됩니다. 지금 6가지 많이 쓰는 6가지를 넣어봤어요. 이렇게 하시다가 자기가 많이 쓴다 싶으면 다시 내 폴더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브러쉬는 살펴보았고요. 여기 손 모양. 얘 이름은 많이 쓰진 않는데요. 그냥 손 문지르기 이렇게 그냥 부르긴 하는데요. 원래 이름은 스머지라고 해요. 아이고. 에어브러쉬가 선택이 되어 있었어요. 스머지 라고 하지만 굳이 몰라도 됩니다. 자, 손, 문지르기 손입니다. 이것은 한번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줄이나 색이 있다면 손으로 우리 그림 그릴 때처럼 이렇게 문지르는 거예요. 문질러지는 거예요. 연필이 문질러지듯 이렇게 문질러지는 기능이 있습니다. 얼굴 피부 표현이나 자연스럽게 할 때 많이 써요. 자, 그 다음에 옆에 지우개가 있죠? 지우개는 그냥 바로 지우는 거예요. 지우는 건데 어떤 분들은 막 깨끗이 안 지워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것 또한 브러쉬를 선택하게 되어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 스머지랑 지우개 모두 다 브러쉬 모양을 선택하게 되어 있어요. 두 번 클릭하면 브러쉬가 나오죠. 내가 만약에 monoline으로 그렸다면 지우개 또한 monoline으로 하는 게 가장 잘 지워지겠죠. 스머지는 그때그때 내가 원하는 브러쉬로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요. 자, 여기 레이어. 오늘은 레이어를 하는 것을 이따가 배워볼 건데요. 우선 레이어는 포토샵 일러스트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러 가지 레이어를 차곡차곡 쌓아서 그림을 그려요. 이거를 OHP 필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OHP 필름에 그림을 그린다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차곡차곡 투명한 종이에 이렇게 그림을 그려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더하기를 눌러서 많이 많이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지울 수도 있고요. 또는 복제를 할 수도 있고요.
이거 레이어를 많이 잘 만들어야지 나중에 수정이나 이런 복사 이런 것들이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맨 오른쪽 색이에요. 색을 보면요, 여기에서 크게 선택을 하게 되어 있고요. 크게 선택을 빨주노초 선택을 한 후에 여기 안에서는 더 섬세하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초록 계통에 진하고 밝은 것을 선택할 수가 있고 빨간색에 진하고 밝고 이렇게 선택할 수 있어요. 내가 흰색을 하고 싶을 때는요, 흰색 주변을 이렇게 이렇게 하죠. 검은색 주변은 검은색을 하고요. 그렇게도 하지만 흰색 주변을 톡톡 하면 흰색이 잡히고요. 검은색 주변을 톡톡 하면 검은색이 잡혀요. 이렇게 하시면 더 좋고요. 여기 이 색상에서 이걸 보면요, 지금은 처음 맨 앞에 디스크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이거 제일 많이 쓰고요. 요 클래식, 이거는 포토샵 일러스트에서 많이 이제 보던 거죠. 그 다음에 하모니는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한쪽에 같이 움직여서 반대색, 보색을 찾기가 쉬워요. 또 값은 자기가 이제 정확하게 입력할 때 숫자로 입력할 수 있고요. 팔레트는 이것도 많이 쓰는데요. 이것도 다운을 받아서 쓸 수도 있어요. 이거 보면요, 팔레트에서 여기 더하기 표시가 있어요. 더하기 표시를 한번 눌러보면요, 새로운 팔레트 생성, 카메라로 새로운 작업, 파일로 새로운 작업, 사진 앱으로 새로운 작업 등이 있어요. 카메라로 새로운 작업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내 아이패드에서 비추는 이런 색깔들을 얘가 인식해서 이렇게 만들어줘요. 색상을. 자, 아이폰 배경화면 꺼졌네요. 그래서 자, 이렇게 보면요, 여기를 찰칵 눌러보세요, 한번. 그러면은 여기에 그 카메라에서 보였던 색깔들이 추출되었어요.
아이들이 이거 굉장히 신기해요. 친구 색깔 팔레트 만들기, 내 살 팔레트 만들기, 미술학원 팔레트 만들기 등을 하면서 이거 카메라로 많이 이용을 해서 팔레트를 만들어 봤어요. 여기서 뭐 파일로도 불러와서 팔레트를 만들 수도 있고요. 사진 앱으로도 팔레트를 만들 수 있어요. 사진 앱으로 하면요, 여기 장원영이 있네요. 장원영을 눌러볼게요. 장원영 과연 무슨 색깔일까요? 장원영은 이런 갈색이네요. 가을 톤이네요. 이런 색깔들, 거기 사진에 있는 색깔들이 추출이 돼요. 또 그 다음에 여기까지 다 봤고요. 자, 이제 이쪽 화면에 있는 이제 요거 세 개만 살펴보면 돼요. 여기를 보면요, 이거는 크기, 브러쉬의 크기예요. 그 다음에 이것은 스포이드, 뭔가 네모가 하나 있죠. 그 다음에 바로 요것은 불투명도, 얼마나 불투명하게 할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브러쉬 크기를 한번 볼게요. 빨간색 좀 무서우니까 파란색으로 할게요. 자, 이 크기 엄청 작게, 이거 모노라인 펜이에요. 지금 모노라인 펜. 이건 제일 작은 거고요. 중간쯤 가면 요 정도, 엉크면 요 정도, 이렇게 브러쉬 크기를 하게 되어 있고요. 스포이드는 조금 이따 하고요. 불투명도 한번 볼게요. 이게 불투명도가 없는 색이고요. 불투명도를 50쯤으로 내리면 살짝 불투명해졌죠? 뭐 1로 하면 안 보이고요. 살짝 10%로 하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불투명도를 조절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네모가 있어요. 스포이드를 한번 볼게요. 스포이드는 어떤 기능이냐면요. 내가 아까 썼던 이 빨간색을 다시 쓰고 싶다 하면 요거 스포이드를 물 눌러서 이렇게 움직인 후에 내가 썼던 색을 이렇게 해놓으면 그 색으로 다시 바뀌어요. 내가 여러 가지 색을 썼는데 내가 무슨 색을 썼는지 잘 기억이 안 날 때가 당연히 있죠. 여기 사용 기록이 있지만 옛날에 썼던 것을 불러왔을 수도 있고요. 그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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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들이 있으면요. 스포이드로 해서 여기 갈색이 됐지만 요거 주황을 꾹 누르면 그 색깔로 바뀌어요. 스포이드가 떴을 때 이거를 이렇게 갖고 오시는 분들도 있으신데요. 그냥 이렇게 뜨면 자기가 원하는 색을 이렇게 누르시면 자동으로 동그라미가 따라와요. 이렇게 갖고 오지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다시 썼던 색을 찾아서 또는 이미지를 불러와서 그 색을 원하는 색을 찾아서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모든 기능들을 다 알아보았고요. 그러면은 이제 제스처를 알아볼 거예요. 뭐 컴퓨터를 할 때는 다 빠르게 하기 위해 여러 가지 이제 컨트롤 뭐 기능이나 아니면 포토샵에서도 여러 가지 기능이 있잖아요. 여기 아이패드에서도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처음으로 이제 볼 거는 취소, 취소, 재실행 을 볼 거예요. 이거는 진짜 이거 그림 그리는 브러쉬만큼이나 뭐 너무 많이 쓰는데요. 손가락 두 개요. 손가락 두 개 하면 뒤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가고요. 그다음 손가락 세 개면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해요. 이건 손가락 두 개, 이건 손가락 세 개 이렇게요. 손가락 두 개 연습해 보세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손을 이 취소 재실행 때문에 두 손을 같이 쓸 수밖에 없어요. 한 손은 계속 취소나 재실행을 틀렸을 때 그림을 할 수밖에 없고요. 또 계속 브러쉬의 크기나 불투명도를 계속 조절하느라 왼손을 쉴 수가 없어요. 그리고요. 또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좁혔다가 돌렸다가 늘렸다가도 할 수 있어요. 또 내가 원래대로 크기대로 이렇게 딱 맞춰서 또 보고 싶은데 어쩔 때 돌리다 보면 이게 잘 안 돌아갈 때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꽉 안 차는 대로. 그러면은 꽉 원래대로 스크린 크기를 채우고 싶다 하면 손가락으로 종이를 꼬집하세요. 그럼 제대로 딱 채워져요. 그 다음에 또 손가락 3개가 재실행이었잖아요. 앞으로 가는 거였죠. 2개는 뒤로 가는 거였죠. 근데 손가락 3개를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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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지르면 전체 삭제가 되는 것도 있어요. 전체 삭제를 할 때 여기에서 뭐 레이어에서 그냥 다 지우기를 해버려도 되지만 하다가 요렇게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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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다 지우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리고 또 이런 손가락 제스처들도 있지만요. 이 펜슬도 이렇게 이런 기능도 있어요. 저는 2세대인데요. 이렇게 지금 브러쉬로 선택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펜슬을 톡톡 누르면 지우개로 선택이 돼요. 두 번 누르면요. 그 다음에 톡톡 누르면 브러쉬로, 톡톡 누르면 지우개로, 이렇게 계속 여기 바뀌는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톡톡 누르면 지우개로, 톡톡 누르면 브러쉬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가 또 지웠다가 이걸 누르지 않아도 금방금방 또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엄청 큰 게 아니니까 아이패드가 바로 이렇게 뭐 눌러도 되지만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아요. 근데 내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가 나도 모르게 브러쉬, 아니 그 펜을 잡고 있다가 이렇게 다시 잡다가 지우개로 바뀔 때도 많아요. 근데 내가 왜 그러는지 모르니까 내가 아, 이걸 두 번 눌렀구나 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검은색으로 톡톡 해서 검은색, 완벽한 검은색을 한번 선택해 보세요. 그 다음에 브러쉬는 모노라인을 선택하세요. 이제 선긋기를 연습해 볼 거예요. 자, 선긋기는요, 이렇게 당연히 그으면 되죠. 전 좀 더 두꺼운 걸로 할게요. 이렇게 그리면 되는데 좀 완벽한 선을 그리고 싶다 할 때는요, 선을 긋고 스톱 멈춰주세요. 그러면 직선이 그어져요. 선을 긋고 멈춤, 선을 긋고 멈춤 하면 완벽한 직선이 그려져요. 이거랑 마찬가지로 동그라미 하고 멈춤 하면 여기 타원이라는 게 뜨죠. 그럼 클릭 하면은 타원으로 그냥 둘지 원으로 할지를 결정할 수 있어요. 네모도 마찬가지로요. 원, 네모 정지하면요, 직사각형으로 할지 뭐 사각형으로 할지 사변형으로 할지를 결정할 수 있어요. 세모도 마찬가지로 정지 하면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바꿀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정육면체, 원기둥, 구를 한번 그려볼게요. 정육면체는 멈춤, 멈춤 하다음에 좀 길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각도를 조절하거나 이렇게 길이를 늘릴 수도 있어요. 가이드라인이라는 거를 이용하면 좀 더 정확하게 그릴 수 있지만 지금은 그냥 배운 거를 이용해서만 할게요. 자, 요렇게 정육면체 너무 각도가 심하다 하면 떼지 말고 화면에서 이렇게 움직여주면 돼요. 정육면체, 원기둥, 구를 동그라미를 그리고 멈춤 한 다음에 이렇게 움직여주세요.
원기둥이 옆으로 기울어지고 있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동그라미 하나 남았습니다. 동그라미 하고 여기서 타원 말고 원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기본 수업 끝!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레이어 쌓는 수업을 할 거예요, 여러분. 안녕.